자, 경우의 수 핵심 유형입니다. 일단 원순열부터 보죠. 1번. 자, 원순열은 이제 n-1팩으로 쓰죠. 일단 이제 원순열은 원래 이제 일렬로 나열하는 게 n팩인데 여기 이제 n-1팩으로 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에 뭐 4개를 나열할 때 1, 2, 3, 4가 이렇게 나열하든 1, 2, 3, 4가 이렇게 순서대로 1, 2, 3, 4가 이렇게 되든 아니면 그러니까 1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답이 똑같아진다는 얘기죠. 1, 2, 3, 4 이렇게. 그 다음에 1, 2, 3, 4 이렇게 다 이게 다 이렇게 이 네 가지 경우가 똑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1, 2, 3, 4를 나열하는 방법이 4팩인데 이게 똑같은 게 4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4로 나눠야 된다는 게 이게 원순열을 푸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럼 유형 1번도 5개를 이제 원 위에다가 이제 배치를 하는 원순열이죠. 따라서 얘는 n-1팩 4팩토리얼이 돼야 돼서 답은 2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4, 3, 2, 1 이렇게 곱하는 거죠. 다음에 자, 지금 이제 원 안에 삼각형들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땅이 지금 7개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색칠을 할 때 7개 색깔을 다 모두 색칠을 할 건데, 일단 가운데를 먼저, 인접하는 면이 제일 많은 가운데를 먼저 색칠을 해요. 가운데를 색칠하는 방법은 당연히 7가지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삼각형 부분, 요 부분에 들어갈 3개를 먼저 골라야 돼요. 이 빨간색 부분에 들어갈 3개를 고르는 방법은 나머지 6개 색깔 중에서 3개를 골라야 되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배치를 할 거야. 먼저 이제 배치를 할 건데, 이때는 얘가 예를 들어 1번, 2번, 3번, 이게 1, 2, 3번이 이렇게 되든 이게 이렇게 되든 같아지는 거죠. 이렇게 되든. 따라서 지금 요 색칠하는 요 세 가지를 색칠하는 방법이 얘가 원순열이 돼야 돼. 그래서 3-1 팩토리얼이 돼야 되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색칠을 하고 나면, 여기 색칠을 이렇게 초록색, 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색칠을 하고 나면 나머지 이 밖에 있는 요 부분의 세 개의 색깔을 색칠하는 방법은 이젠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니야. 왜냐하면 여기에 파란색이 있는 거와 여기에 파란색이 있는 건 다른 거지. 여긴 초록색이고 여기는 보라색이니까. 따라서 원순열을 한 번만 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에서 원순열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원순열이 아니고 그냥 순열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운데 칠할 수 있는 색깔을 고르고 나머지 삼각형 요 가운데 부분에 색칠할 숫자, 색깔 세 개를 고른 다음에 걔네들을 원순열로 배치를 하고 그 밖에는 순열로 이렇게 배치가 돼요. 그럼 얘를 계산한 결과가 1680 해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형 2번. 유형 2번은 이제 중복 순열이에요. 중복 순열은 이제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면 2번 같은 경우에는 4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할 게 순열인데 4자리 자연수를 만든대. 근데 중복을 허락한대. 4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니까 일단 4칸을 일단 이렇게 그려요. 5배수가 되니까 끝에는 반드시 5가 와야 되죠.
그럼 이제 이 앞자리들을 채울 건데 앞에는 1, 2, 3, 4, 5 중에 뭐가 와도 상관이 없지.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5가지, 여기도 5가지, 같은 걸 여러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5 곱하기 5 곱하기 5, 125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3번. 자, 3번은 일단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A하고 B가 서로 서로란 말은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얘기죠. 교집합이 공집합. 따라서 그림을 이렇게 그려야 돼요. A하고 B하고 겹치지 않게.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적당히 A하고 B의 이제 원소들을 써 넣는 건데 지금 있는 1, 2, 3, 4, 5, 6이 여기 땅을 고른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첫 번째 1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세 가지죠. 그 다음에 2도 마찬가지, 3도 마찬가지, 다 6도 다 마찬가지가 되는 거야. 따라서 3의 6제곱이 돼야 되죠. 3의 6제곱 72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유형 4번. 자, 이게 뭐가 뭐를 선택하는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A, B, C, D 이게 서로 다른 종류 연필 5자루가 있는데 첫 번째 연필을 누구한테 줄 거냐고 고를 수 있는 게 A, B, C, D 네 가지잖아. 두 번째 연필도 마찬가지 네 가지, 다 똑같이 네 가지씩이니까 이렇게 4를 5번 곱해야 하는 거죠. 따라서 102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5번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인데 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1, 1, 2, 3을 나열하면 원래는 이제 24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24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게 파란색 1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빨간색 1과 파란색 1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렇게 바뀌더라도 우리 눈에는 1, 1, 2, 3이 되는 거잖아. 따라서 지금 이렇게 얘네들이 자리 바꿨을 때 눈에 똑같이 보이기 때문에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은 일단 원래대로 얘가 뭐 4개면 4개로 나눠요. 근데 같은 것의 개수만큼씩 이렇게 나눠주면 돼. 일단 4개를 나열하니까 4팩인데 2개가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2팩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3개가 되면 A, B, C가 이게 예를 들어 다 똑같은 글자다. 글자는 다르지만 얘가 이렇게 되면 A, B, A, C, B, B, C, A, B, A, C, C, A, B, C, B, C, B, A까지 6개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니까 3팩으로 나눠야 되는 거야. 그러면 문제로 들어가서 5번은 보면 모두 10개를 일렬로 나열할 건데 양쪽 끝에는 일단 흰색을 써야 된다. 여기 흰색, 흰색이니까 이제 나머지 가운데 8개를 채워야 되겠죠. 그럼 8개는 이제 흰색 3개와 파란색 5개를 나열하는 거죠. 그럼 전체 8개를 나열할 거니까 8팩인데 같은 게 3개라서 3팩으로 나누고 얘도 5팩으로 나누면 되지. 그럼 8, 7, 6, 5, 4, 3, 2, 1은 얘랑 약분되죠. 그럼 여기 3, 2, 1만 쓰면 되니까 56 약분하면 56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제 1, 2, 3, 4를 쓰는데 1, 2, 3, 4를 이렇게 나열을 하는데 나열하다 보면 1, 2, 3, 4도 있고 2, 1, 3, 4도 있겠죠. 이렇게. 근데 1하고 2가 순서가 결정, 예를 들어 2가 더, 그러니까 이 작은 숫자를 앞에 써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 순서가 결정된 게 나오면 얘는 되는데 얘는 안 되는 거잖아. 따라서 얘 순서가 바뀔 수 없으니까 얘를 같은 글자로 생각하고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로 문제를 풀면 돼. 그래서 1부터 6까지 자연수 6장의 카드를 일렬로 나열할 때 2하고 4는 2가 더 왼쪽에 있었는데, 따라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2하고 4는 이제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는 같은 것으로 보는 거야. 그리고 홀수인 3, 1, 3, 5도 홀수는 크기 순서대로 왼쪽부터 작은 수부터 적어야 되니까 얘네들도 같은 글자로 보는 거야. 그럼 6개를 나열을 할 건데 얘 2개가 같은 글자 역할을 하고 얘 3개가 같은 글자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럼 6, 5, 4, 3, 2, 1 약분되고 2 이렇게 약분하면 정답은 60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최단 경로 7번. 최단 경로는 이거 뭐 하는 거냐면 얘가 지금 A에서 P까지 간다고 치면 물론 이게 1, 1, 1, 1, 그 다음에 직전점들 더해서 이렇게 해서 6 이렇게 답을 찾는 방법도 배웠는데, 자, 오른쪽으로 두 번 가야 되고 위로 두 번 가야 되죠. 그럼 얘네들을 나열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가 4팩 나누기 2팩 2팩을 해야 되죠. 그래서 4, 3 나누기 2팩 2팩. 그럼 2팩 하나는 지워졌고 약분하면 6가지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얘 지금 써져 있는 뭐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이렇게 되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으로 먼저 두 칸 가고 요렇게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오른쪽이 오른쪽이 요렇게 가는 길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해서 A에서 P까지 가는 길이 일단 6가지입니다. A에서 P까지 가는 길이 6가지고 다시 P에서 B까지 가는 길을 찾아야 돼요. 같은 방법으로 이제 얘가 오른쪽으로 3칸 가야 되고 위로 한 칸 가야 되니까 4팩 나누기 3팩을 하면 되는데 어쨌든 4가지죠. 뭐 이렇게 세도 4가지가 되죠. 이렇게 어쨌든 4가지. 그러면 A에서 P를 거쳐 B로 가는 길은 6하고 4하고 곱해야 되니까 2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8번 이번엔 중복조합입니다. 중복조합은 지금 이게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 지금 요런 모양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숫자들의 합이, 어떤 4개의 숫자의 합이 의미하는 정수 요꼴을 만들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X, Y, Z, 오메가 중에서 4개를 고르는 거야. 예를 들어 X, Y, X, Z 이렇게 골랐으면 이게 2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0 이걸로 4를 만들겠다는 얘기거든. 부른 개수마다 1씩을 집어넣는 거야. 근데 같은 것을 이제 여러 번 부를 수 있으니까 중복이고, 그래 얘가 X, Y를 부르든 Y, X를 부르든 어차피 한 개씩 집어넣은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순서가 없죠. 따라서 얘가 중복 조합이 되는 가장 기본적인 꼴인 거야. 이런 경우에 고를 수 있는 게 네 종류인데 그걸 네 번 불러야 된다고. 따라서 얘는 4H4 이렇게 씁니다. 중복 조합은 어떻게 계산하죠? 얘를 더하고 빼기 1, 4 더하기 4에서 빼기 1. 그다음에 combination으로 바꾸고 여기 4 이렇게 쓰죠. 7 combination 4, 7 combination 3과 같죠. 그럼 얘는 7부터 3개, 7, 6, 5, 그 다음에 밑에 3, 2, 1로 나누죠. 이렇게. 따라서 35가지가 정답. 밑에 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얘가 자, 문제를 정확하게 읽어야 되는 이유는 이게 어떤 상황인지 반드시 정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일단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4개가 있는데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구슬이 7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그 식의 중복조합이 되려면 다른 상자에 여기 A 상자, B 상자, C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똑같은 물건을 집어넣을 때 이제 중복 조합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순서와 상관없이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집어넣을 때 어차피 같아 보이니까 얘랑 얘랑 들어간 게 똑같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는 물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다른 상황이 돼버리지. 그래서 여기에 파란색 집어넣은 거랑 여기 빨간색 집어넣은 거랑 이게 다른 물건을 집어넣으면 다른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순열 문제가 돼버리는 거야. 어쨌든 같은 것을 집어넣으면 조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보면 근데 상황이 이제 같은 종류의 상자지. 그러니까 빈 박스가 이렇게 똑같은 박스가 3개가 있어요. 빈 박스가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이 3개 안에다가 이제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3개와 같은 종류의 구슬 7개를 넣을 건데 일단 사탕 3개를 먼저 넣습니다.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을 이렇게 A 사탕, B 사탕, C 사탕을 이렇게 넣어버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상자와 이 상자는 같은 상자가 아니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 끝나버린 거야. 이게 A를 이렇게 넣는다고 치면 상자 이름만 바뀌는 거니까 얘는 의미가 없고 일단 A, B, C 사탕을 한 개씩 집어넣어버리면 한 개씩 집어넣으면 상자의 이름이 생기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개수를 A, 여기 개수를 B, 여기 개수를 C라고 하면 이것들의 합이 7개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한 개 이상씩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한 개씩 구슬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럼 넣어버리면 이제 몇 개만 더 나눠주면 되는 거야? 4개만 더 나눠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 원래는 한 개 이상이니까 자연수란 문제가 되는데 아까 그 8번 문제 할 때 의미 아닌 정수꼴을 바꿔야 되니까 한 개씩 줘버리면 이제 0부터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요 모양이 의미 아닌 정수 문제가 바뀐 거야. 한 개씩을 넣어버렸으니까. 따라서 고를 수 있는 건 세 종류고 A, B, C, 그 다음에 이걸 4번 해야 된다고. 더하면 7 빼기 1 하면 6 combination 4를 하는 거죠. 그럼 6 combination 2니까 6, 5, 30 나누기 2. 그래서 15가 정답.
이항정리 요 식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A 더하기 B의 n제곱은 B를 한 개 더 안 고르면 일단 그런 거는 n combination 0 다 한 개가 있고 A n제곱 한 개를 B를 한 개를 고르면 A는 n-1개를 골라야 되고 그런 게 n combination 1 얘가 뭐 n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앞에는 A 세제곱이지만 그 다음에 B를 한 개 고르면 A는 두 개를 골라야 되는데 이런 거는 세 개가 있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A 더하기 B가 이렇게 괄호가 세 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A제곱 B가 되는 방법은 여기서 A, A, B를 골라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A, B, A, 여기 B, A, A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얘기야. 따라서 세 개 중에 여기 뭐 B를 어디서 고르는지를 결정하는 걸 3 combination 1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정리가 돼 갑니다. 문제 가서 이제 해보죠. 자, x 세제곱의 개수를 찾는 건데 이렇게 나누면 앞에 있는 애를 몇 개 고르고 뒤에 있는 애를 몇 개를 골라야 x 세제곱이 되는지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 6개 고르면 당연히 x 6제곱이고 앞에 있는 거 5개를 고르면 x 5제곱이고 뒤에 있는 애는 한 개를 고르면 되는데 그럼 이제 x 세제곱이 되죠. 그래서 뒤에 있는 걸 한 개만 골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안 그러면 뭐 식을 써보는 거지. 얘는 1차식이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차식이죠. 얘를 R개를 고르면 여기는 6-R개를 골라야 되죠. 그래야 전체 6개의 괄호가 있으니까 얘랑 얘랑 곱한 결과가 x 세제곱이 돼야 돼. 그래서 뒤에 있는 애를 몇 개를 얘 지수끼리 이제 더하는 거죠. 더하면 6-3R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럼 이제 6-3R이 결국은 얘가 3R이 얘가 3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3R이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R은 1 이렇게 답을 찾는 건데 어쨌든 뭐 이렇게 찾으나 저렇게 찾으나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6개 중에 뒤에 있는 애를 한 개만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럼 앞에 있는 애는 5개, 뒤에 있는 애를 하나만 선택을 할 건데 이렇게 되면 얘가 x 세제곱이 되고 난 이거 개수 찾을 거야. 이제 숫자만 계산하면 되지. 숫자가 6이고 얘가 4죠. 6, 4, 24. 그래서 정답은 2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1번. 11번 문제는 일단 이제 상황이 얘가 2차식이니까 여기 x제곱하고 x세제곱이 되려면 여기 이제 1차식을 곱해야 돼요. X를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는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여기에는 이제 x4제곱 4차식을 곱해야 되는 거지. 4차식을 이렇게 4차식을 곱해야 되는 상황이야. 자, 그러면 일단 뒤에 있는 여기에서 앞에가 지수가 1이고 뒤에가 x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뒤에를 r개를 택하면 여기는 4 마이너스 r개를 택해야 돼요. 이렇게. 그럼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x는 항의 모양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항의 모양이 4 마이너스 3r 이렇게 되죠. 얘가 얼마인 답을 찾는 거야? 1이거나 4인 답을 찾고 있는 거야. 4 마이너스 3r이 1이 되려면 r은 1이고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3r이 4가 되려면 r은 0이죠. 이렇게. 이게 결국 이제 복잡하게 얘기했지만 뜻은 되게 간단해요. 얘가 x제곱이 되면 뒤에 있는 게 1차식을 골라야 되는데 이 4개 중에서 앞에 있는 거 3개를 고르고 뒤에 있는 거 하나를 골라버리면 이렇게 해서 얘가 1차식이 될 거란 얘기죠. 얘가 약분되면 x니까. 그 다음에 여기랑은 뒤에 4차식을 고르려면 얘만 4번 골라야 되는 거고, 그래서 뒤에 있는 거 고르면 안 되니까 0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어쨌든 얘가 첫 번째 상황. 자, 첫 번째 상황 x제곱하고 뒤에 있는 1차식을 고를 건데 1차식은 4개의 가로 중에서 뒤에 있는 애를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대. 그러면 앞에 있는 애 3개를 선택해야 되고 뒤에 있는 x제곱분의 a를 얘를 1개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얘 계수를 정리를 합니다. 일단 뭐 얘가 4고 얘가 a니까 4a가 4ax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은 마이너스 x분의 1하고 4차항을 곱할 건데 이거 4차항은 그냥 x 4제곱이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되겠네. 따라서 정리를 하면 x 세제곱만 되는 것만 찾았더니 4a하고 마이너스 1x 세제곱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고. 얘가 7이 돼야 된대. 따라서 a는 2가 정답. 이렇게. 자, 12번은 시그마는 이제 모르면 대입을 해봐야 되는데 0 대입하면 5 combination 0, 그 다음에 8분의 3에 k에다 0을 집어넣는 거죠. 0제곱, 8분의 13에 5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5 combination 1 이렇게 해서 계속 갈 건데 얘가 8분의 3에 1제곱, 그 다음에 8분의 13에 4제곱 이런 식으로 갈 거란 얘기지. 그러면 이거는 결국 이제 A, B 대신에 얘네들이 써져 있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원래 A 더하기 B의 5제곱이 있으면 5 combination 0하고 앞에 있는 애를 5개를 고르면 뒤에 있는 애는 안 고르죠. A 5제곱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걸 하나, 뒤에 있는 걸 하나를 고르면 앞에 있는 걸 4개를 골라야 되죠. 이와 같은 모양으로 써져 있는 거야. A 자리에 8분의 13이 들어가 있고 B 자리에 8분의 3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따라서 얘는 정리를 하면 8분의 3 더하기 8분의 13에 5제곱을 전개한 식이라고 판단하면 돼. 따라서 얘가 2의 5제곱이 되니까 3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자, 이게 그러니까 n combination 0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다 m combination n까지 더하는 게 2의 n제곱이라고 배웠고, 그 다음에 짝수 번째 애들만 더해도, 짝수 번째 애들만 이렇게 더해도 얘는 이제 나누기 2를 하면 되고 절반, 그 다음에 홀수 번째 애들만 더해도 나누기 절반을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지금 이거는 이제 5 combination 0부터 5 combination 5까지 합이기 때문에 2의 5제곱이 정답이 돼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32가 정답. 이렇게.